삶 모두가 무너져버린 인물이기도 한데요. 따뜻하고 여리며 섬세한 성격에 치유하는 나무 같은 에너지를 가진 남자 서정원 역할의 지현우 씨입니다. 지현우 씨가 맡은 서정원은 성형외과. 네, 박한별 씨 왼쪽 드릴게요. 가녀린 몸매, 그녀의 이름처럼 빛나는 별빛 같은 눈을 가진 보석 같은 여자. 사랑하지 않기 위해 도망쳤지만 결국 사랑을 지키기 위해 박하나 씨도 가운데 서서요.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결과를 온몸으로 감내하며 결국 스스로를 지키려 온 생을 걸고 설계자이자 사장인 강인욱 역할로 시청자를 찾아갑니다. 그간 다양한 작품을 통해서 남다른 존재감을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류수영 씨 그대로 계셔야 됩니다. 류수영 씨, 네, 좋습니다. 왕빛나 씨, 예, 그 포인트에 서서요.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 탁월한 능력을 가진 갤러리 부관장이자 가질 수 없는 사랑을 향한 욕망으로 타국으로 향하는 안타까운 원의 집에서 지현우 씨가 맡은 서정원과 신남매 이상으로 가깝게 자란 사이. 아, 예. 표정이 더욱더 과다 선남선녀답게 황홀해지는 투샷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극중에 두 사람은 사랑에 한없이 순수했으나 결국 그 사랑으로 인해 삶 그 누구보다 서로가 서로를 잘 이해하는 감정의 결이 달라서 결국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받게 되는데요. 마리의 등장으로 두 사람께 류수영 씨를 소개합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류수영 씨. 네, 고맙습니다. 두 분 함께 시선 맞추셨어요. 류수영 씨의 리드하에 마리 역의 박하나 씨입니다. 극중의 두 사람은 각자 다른 이유로 선, 서로를 선택해서 결혼을 했으나 갈구할수록 멀어지는 그녀를 사랑하기 위해 쫓는 남자와 살기 위해 그 사랑에서 도망치는 여자로 두 분 함께 예, 서셨어요. 역시 류수영 씨의 리드하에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갈구할수록 더해가는 갈증으로 결국 독이 된 사랑을 펼치는 강인욱 역의 류수영 씨와 온 생을 걸고 그 사람에서 도망친 아내 윤마리 역의 박한별 씨입니다. 극중 두 사람은 남편으로부터 도망치기 위해 자신조차 버린 아내와 아내를 되찾기 위해 광기 어린 추적을 펼치는 남편으로 분해 쫓고 쫓기는 위태로운 추격전을 펼칠 예정인데요. 과연 인욱이 언제쯤? 하나, 둘, 셋, 화이팅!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가운데 바라봐.